코로나십구로 목회자가 성도들과 대면하기가 어려워진 요즘입니다.
각종 교회 모임이 어려워진 성도들의 신앙 관리를 위해 온라인 콘텐츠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장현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기독교목회자협의회와 한국기독교언론포럼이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기독교인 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로 인한 예배 중단 기간 중 성도들을 위한 교회의 제공사항을 묻는 질문에 온라인상의 다양한 콘텐츠 제공이 사십 점 사 퍼센트로 문자 제공에 이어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온라인 콘텐츠가 더욱 주목받는 가운데 목회자들이 직접 콘텐츠를 만들어 성도들의 신앙관리에 나섰습니다. 부천 성만교회는 유튜브의 진지한 신앙, 즐거운 생활의 약자인 진신즐생이라는 콘텐츠를 육 회에 걸쳐 공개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에도 온라인을 통해 성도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영상 속 목회자는 직접 요리를 해보거나 편안한 분위기로 간사들과 모여 앉아 토크쇼를 펼치기도 합니다. 성도들에게 기습적으로 전화해 안부를 묻기도 하고 교회의 역사와 목회 방향성에 대해 되짚어보기도 합니다.
상황에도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일단은 설교로 다가간 게 아니고요. 교회와 신앙에 대한 끈을 놓지 않았으면 좋겠다, 한번 생각하는 계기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희는 했고요. 부담스럽지 않게 그냥 즐겁고 유쾌하게, 그렇지만 그 안에 신앙적인 내용을 담은 어떤 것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어요.
목회자가 직접 성도들을 위해 만든 음악방송 콘텐츠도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들을 수 있는 평택 성결교회 우리 함께 나누는 노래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온라인 예배가 활성화되면서 월마다 만들던 콘텐츠를 일주일에 한 번씩 만들고 있습니다. 콘텐츠는 약 한 시간 분량으로 여러 곡의 찬양들과 성경 내용, 성도들의 사연 등이 담깁니다. 기획과 연출, 녹음과 편집 등 모든 과정은 교회를 담임하는 주석현 목사가 맡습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부활주일에 보내드리는 우리 함께 나누는 노래.
주 목사는 코로나십구 사태가 끝나도 소통의 목회 철학을 영상과 미디어에 담아갈 예정입니다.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성도들이 힘이 든데 우리가 좀 더 수고하면서 그들을 좀 위로하고 어, 신앙적으로 견고하게 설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좀 고민해보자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방법이 보이고 또 하나하나 프로그램들을 또 생각해내서 지금 쌓아가고 있거든요.
한쪽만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성도들의 신앙관리를 고민하는 목회자들, 자체적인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
사오십 명 정도.
목양하는 자이지만.
활로를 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